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눈이 대신 되어드리는 연우나 방송 보고 계십니다. 자, 이 뒤에 있는 차량 보이시나요? 약간 웅장한 느낌의 에스유브이의 약간, 약간 조금 커다란 에스유브이의 원조격이라고 말할 수 있는 바로 BMW의 X6 F16 모델입니다. 자, 이 친구 xDrive 삼십 D 모델이고요. 이 친구는 이천십오 년도에 나온 친구예요. 이천십오 년 시월에 등록된 친구고요. 자, 사천오백오십만 원이 나와 있습니다. 가격이 조금 비싸죠? 비싼 데는 이유가 있겠죠. 자, 용도 변경은 있으나 특별 이력과 단순 수리 그리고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야, 여러분들 사천오백오십만 원에 나와 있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저의 눈으로 확인 한번 해보시죠. 자, 안정적인 사륜구동에 이백오십팔 마력의 직렬 육 기통인 우리의 엑스 식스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앞쪽에서 보실게요. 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요, 앞쪽에서 보시다시피 엄청 약간, 어, 직렬 육 기통과 그리고 터보 디젤 엔진이 트윈 파워 터보 디젤 엔진. 자, 최대 토크 오십칠 점 일 킬로그래મ. 전 세대보다 십삼 마력에서 십삼 마력 정도가 올라간 수치입니다. 앞쪽에 굉장히 웅장한 듯한 느낌이 들고요. 자, 이 친구 BMW 휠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 살짝 이, 여기 살짝이 아니네요. 자, 위쪽 파져 있어요. 휠이. <laughs> 네, 파져 있고요. 자, 이거는 tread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tread는 지금 많이 남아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어, 여기 어디였어? 자, 이오오 오공 알 오공 지알 십구 인치 백 휠입니다. 쭉 되어 있고요. 자, 아래쪽 roof rack, 그리고 굉장히 약간 쿠페 형식의 느낌의 에스유브이라서 약간 살 이렇게 바람의 저항에 맞게끔 나온 디자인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자, roof rack으로 되어 있고요. 자, 안쪽은 어, 약간 다코타 느낌의 가죽이 느껴집니다. 다코타 소가죽 느낌인데요. 지금 약간 오염 상태는 어, 아예, 아예 없진 않은데 살짝 있긴 해요. 자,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요. 자, 전, 이 전 모델보다는 전고가 십이 밀리미터 정도 올라갔다고 하는데, 네. 자, 그리고 이렇게 전화 받으실 수 있고요. 자, cruise control, paddle shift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뭐 가죽으로 뭐 다 마감되어 있으니까 워낙에, 어우. 자, 키로수 볼까요? 자, 이 친구는 십이만 천사백사십사 킬로미터를 탄 차량입니다.
네, 아까 방금 나왔는데, 네, 십이만 천사백사십사 킬로미터를 탄 차량입니다. 자, 하만카돈 오디오가 들어가 있고요. 근데 가죽 시트가 굉장히 멋스럽죠? 자, 이 차량도 솔직히 제가 처음 보고 너무 놀랬던 차량인데 너무 예쁘다고 생각했던. 자, 이 친구는 지금 썬루프가 있죠. 근데 일 열에만 있는데요. 일 열이 조금 그래도 개방감이 좀 있어요. 좀 좁은 듯한 느낌이 아니고, 네, 좀 넓은 일 열이지만 좀 넓은 썬루프가 있고요. 이티씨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그리고 한 이 정도 사이즈면요, 한 십 점 이팔 인치보단 조금 작은데 한 구 점 팔 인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에, 이런 식으로 지금 한 십 점 이팔 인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걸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좌우 독립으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자, 이거 BMW 차키가 이렇게 멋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넓게 쓰셔도 되고요. 여기 뭐 시가잭, 그리고 핸드폰, 아, 핸드폰이래. 여기, 아, 지금 자꾸 이렇게 컵홀더 자리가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스포츠 컴포트 모드로 이렇게 클릭형으로 버튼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around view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그리고 차체 제어 장치, 오토 홀드가 되어 있네요. 자, 노브 형태로 이렇게 조절하시면 되고요. 자, 그래도 엑스식스니까 직렬 트윈 터보, 어, 엔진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핸드폰 충전 가능하시고요. 와, 역시 비엠더블유는 비엠더블유네요. 굉장히 멋스러운 인테리어가 인상적인 친구네요. 자, 뒤쪽에도 굉장히 멋스러운 느낌이 들고요. 하만카돈의 사운드를 들으실 수 있는 사운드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수동 형태로 선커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 뒤쪽도 지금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좌우로 지금 에어컨을 조절하실 수 있는 공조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다리 꼬셔도 되고요. 뒤쪽이 좀 더 넓은 듯한, 뒤쪽도 약간 헤드룸이 되게 넓은 듯한 느낌이 있어요. 이게 쿠페 형식이라서 되게 좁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아니에요. 생각보다 되게 넓습니다. 저기 컵홀더 들어가 있고요. 공간성이 여기 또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가볼까요? 자, 뒤쪽에도 굉장히 멋스러운 느낌의 엑스식스. 사, 사실 저는 엑스식스는 뒤가 제 더 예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라서, 어, 자, 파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자, 트렁크 너무 예쁜 것 같아. 자, 사 대 일 대 사로 폴딩하실 경우에는 거의 천 리터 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요 정도 사이즈면은 그래도 사백오십 리터 이상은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레일 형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구나. 자, 이렇게 안쪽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공간성을 활용하시기에는 정말로 나름인 것 같습니다. 음, 훌륭하군요. 여기 응급키트 들어가 있고요. 네, 앞쪽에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정적인 사륜구동의 이백오십팔 마력의 스포츠 쿠페형 에스유브이인데요. 아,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BMW의 가장 멋진 디자인의 엑스식스 이 모델이지 않나, 에프 십육 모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정말 디자인적으로 너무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모델이라서 너무 예쁘게 봤고요. 자, 혹시 이 모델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바로 믿차 어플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저희는 오늘도 매일매일 다른, 어, 새로운 중고차를 매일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어, 중고차 쇼핑하실 때 매일 신상을, 신상 중고차를 만나보실 수가 있거든요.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요, 바로 위에 있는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차량으로 가보겠습니다.